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영웅의 프로듀서 정민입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영웅을 연출한 윤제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저녁에 이 소중한 시간에 저희 영화 어, 영웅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배우분들 또 수많은 스태프들이 정말로 고생해서 열심히 찍은 영화입니다. 그런 저희들의 진심과 진정성이 여러분께 잘 전달되기를 바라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또 주변에 널리 알려주셔서 저희 영웅이 좀 더 많은 분들께 사랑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중근 역을 맡은 정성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다가 팝콘 하나 샀어요. 네, 어, 그래서 누구 드릴까 하다가 이 중에서 가장 어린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제 앞에 있네요. 예. 오늘 친구, 어, 고맙습니다. 한번 해봐. 아이, 고마워. 네. 자, 아, 저희 영화, 어, 뮤지컬 영화입니다. 어, 대사 대신에 노래가 나오는 영화입니다. 혹시나 이것이 관객 여러분들에게 어색해 보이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정말 고민하면서 이 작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색함은, 거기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시고 편안하게 이 작품 즐겨주시면 어, 여러분 이 작품 끝까지 어, 좋은 모습으로 어, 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뮤지컬에는 N차 관람 문화라는 게 있습니다. 어, 영화라고 그러지 못할 이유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보시고 좋으시면 어, 꼭, 어, 또 와서 보시고, 그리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그리고 포털 사이트에 어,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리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네, 정말 너무나 소중한 이 시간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를 보다 보면 어, 굉장히 박수를 막 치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공연 즐기듯이 저희 영화를 즐겨주시면 어, 조금 더 편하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들 잘 보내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덕순 역의 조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제가요, 깜짝 놀랐죠. 저도 이럴 줄 몰랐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충청북도 청주에서 올라와서, 예, 맨날 사람 때리고 패고 그런 역할 하다가 이제 드디어 독립군을 했습니다. 예, 자랑스러운 아빠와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예, 그러려면 여러분의 손끝에 저의 운명이 달려있습니다. 영화를 보시고 정말 재미있다 그러시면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다음, 구글에 막 올려주세요. 네. 근데 만약에 혹시나 좀, 어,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냥 가만히 계셔주시면 그게 도와주신 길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독립군 조도선의 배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이 귀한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이 영화를 찍기 전부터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게 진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근데 이 영화를 찍고 나서 더욱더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걸 너무 더, 더 자랑스럽게 생각됩니다. 아마 영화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지실 겁니다. 영화 보시고 나서 진짜 좋은 후기들, 친구들, 지인들, 가족들에게 꼭 좀 간절히 부탁해, 아, 꼭 좀 전달해 주십시오. 간절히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동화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웅이라는 이 영화가 남녀노소 온 가족이 함께 다 같이 즐길 수 있고 다 같이 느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영화를 재밌게 보셨다면은 주위 분들에게, 친구분들에게 좋은 말씀 한마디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한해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어, 꿈꾸시는 일들 모두 잘 되시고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진주 역할의 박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 무대 인사 여기가 마지막 관인데요. 아, 그, 여러분 오늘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Happy Happy Christmas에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정말 예쁜 크리스마스 선물이 돼주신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영화 보고 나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촬영했거든요. 저희의 어떤 열정과 사랑과 눈물과 땀 다 여러분들께 고스란히 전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어, 저희 매일매일 많은 분들이 영웅 사랑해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그것을 도와주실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어, 에스엔에스에 샵 영웅 후기 해서 눈물 셀카 네, 올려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마음속으로 좋아요 다 누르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옷기만 스쳐도 인연인데 우리 이미 인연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영웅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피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저희 들어가기 전에 저기 한 분씩 선물 전달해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화 시작해야 돼가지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